안녕하세요. 예, 10월 24일 오늘 목요일, 오늘 코스피에서 7주체가 산 게 이제 한화시스템 하나 있네요. 네, 71억이고 화요일날도 한번 칠걸 했었거든요. 지금 조금 느낌이 있네요. 이거 갑자기 또 연기금이 들어온 거 보니까 저는 요거 베팅해봐도 될 것 같긴 해요. 예, 그래서 제가 시간에 <laughs> 걸어놨는데 체결이 안 되고 있긴 하네요. 그렇다고 뭐 이걸 전 길게 보고 들어가는 건 아니어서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 길게 보려면은 대장을 들어가는 게 맞고, 이런 거는 진짜 파동 한번 먹는 종목이죠. 오늘 외국인이 24억, 이제 기관이 39억인데 연기금이 17억, 예, 금투가 들어온 게 좀 그런데 금투도 어느 정도는 이제 순매수량을 지키면서 올라가고 지금 매수를 하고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좀 있으면 또 실적 발표긴 하잖아요. 예, 실적 발표 전이나 당일날 저는 좀 매도할까 싶긴 해요. 만약에 들어가서 이제 되면은 요런 거는 좀 느낌이 있긴 있네요. 한번 확인을 했었잖아요. 칠끌 이날 한번 하는데 두 번 두드리는 거는 매수세가 있는 걸로 보여져요. 저는 지금 시간에 체결이 아직 안 되고 있네요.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 <laughs> 그렇네요. 그리고 오늘 실적 발표를 좀 하긴 했거든요. 어제 영상을 못 찍었는데 어제는 좀 안 좋았어요. LG 디플도 솔직히 매출하고 당기 순이익도 안 좋았고, 이노텍은 영업이익이 예상치 반 정도? 너무 많이 못했어요. 그리고 오늘 좀 많이 떨어졌죠. LX일렉트릭도 좀 별로였고, 3반은 상회했는데 주가는 좀 떨어진 것 같던데, 3반은. 이게 실적이 이제 그 다음 실적을 보고 이제 판단이 되겠죠. 아니면 이제 차후에 좀 늘렸다 다시 갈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지금은 좀 떨어졌고, 솔첨도 좀 별로였고, 근데 건설기계도 별로였고, 그 다음에 마린솔루션은 좀 잘 나왔고, 제이비 잘 나왔고, 그죠? 예, 오늘은 이제 S1 나왔고 상해 있고, 하이닉스도 오늘 괜찮았고, 그 다음에 케이비도 좀 잘 나왔고, 그죠? 추가된 게 좀 있긴 있거든요. 다음 달이나, 요번 달 거. 우리나라 애널들이 너무 예상치를 높게 잡았나 봐요. <laughs> 예상치를 다 좀 그렇게 시원하게 서프를 못 내네요. 현대차도 오늘 좀 안 좋았고, 예상치보다. 오늘 또 티씨케이도 안 좋았어요. 반도체 소재 쪽. 요런 게 또 잘 나와줘야 반도체도 괜찮을 텐데, 미장 같은 경우에 어제 브이제트하고 지엠 록히드 요런 것도 영업이익은 좀 잘 나왔는데 매출이 약간 조금 못한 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오늘은 테슬라는 매출은 좀 떨어졌는데 영업이익은 또 괜찮았고, 코카콜라는 괜찮았고, 보잉도 좀 안 좋았고, 램리서치 반도체 쪽은 좀 좋았고, 아마존 오늘 있다고 나오는데 인베스팅 실적 캘린더에는 안 나오대요. 네, 그리고 오늘은 실업 청구 건수 있고, PMI 구매자 관리 지수 있거든요.
예, 그리고 코스닥에는 이제 피에스케이홀딩스 하나 있었고 6굴인데 7굴은 아니지만 이제 금투가 안 들어왔고 나갔고 큰 금액도 아니었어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매도도 좀 없잖아요, 그죠? 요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지수 플레이죠. 36억 샀다가 34억까지 팔았거든요. 거의 단타고, 두 주체 정도는 이 주체 23억 산 주체가 이제 3호잖아요. 3호는 조금 더 투자 관점으로 들어온 거죠. 요 23억은. 그럼 기관 29억에 23억, 그러니까 3호는 조금 더 본다고 볼 수 있죠. 이 돈들은, 3호 돈은. 보면 이제 기관들이 한, 그러니까 이어서 보면 9월달, 9월 말, 그다음에 10월 말, 7월 달부터 하이닉스 쪽 관련된 코스닥 그 반도체 기업은 좀 샀어요. 이오테크닉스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. 예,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실적까지 보려고 하는 돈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좀 실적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테크윙 같은 경우는 최근에 한 두어 번 나왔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이제 9월 초에 들어가고, 이날 실적 발표인데 그 예상치를 조금 하회했어요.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저 분할로 실적 나오자마자 좀 나갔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런데 다시 이제 안 빠지더라고요. 그러면 이 돈들은 이제 다음 것도 보고 좀 더 길게 보는 그런 느낌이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요 박스권을 또 뚫어가지고 좀 한 단계 레벨업 됐죠. 그래서 저는 또 일단 분할로 좀 매도 좀 치고, 길게 보면 요 정도 또 주봉으로, 그때 뭐 월봉으로도 뭐 5개월선 또 어느 정도 지켜주니까, 예, 조금 더 지켜볼 생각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또 칠글을 또 활용한다. 그리고 최근에 또 그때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이날 칠끌 나온 종목이었고, 여기 시세를 주는 투신이 다시 들어왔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장초에 진입했고, 컨센서스도 상향이 됐는데 주가는 크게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는 아직 좀 있으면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서 이때 들어갔고, 지금 정확하게 여기서 이제 머리 받고 내려왔잖아요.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제 이거는 이제 실끌 활용해서 저는 매도는 잘 못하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나와도 홀딩을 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. 왜냐하면 여기를 두드려 놨기 때문에 차후에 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, 저는. 그래서 요거는 또 들고 있고, 2분기가 7월 25일 날 나왔었거든요. 그러면은 그 결산 끝나고 한 달하고 한 25일 뒤에 나왔잖아요. 그러면 이제 요거 3분기도 보통 그쯤에 나오거든요. 얘네들이 실적이 좋으면 좀 빨리 내는 편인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빨리 나오면 요번 주 아니면 좀 늦으면 다음 주 늦으면 좀 찜찜하죠. 그럼 그때 뭐 분할을 좀 매도를 하는 것도 저는 그럴 계획도 있어요. 저는 댓글에 조금 그 활용법에 대해서 <laughs> 물으셔가지고 자꾸 영상에 이렇게 좀 설명하는 영상을 하게 되네요. 제가 그렇게까지 할 마음은 없었는데 유튜브를 그냥 데이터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좀 그렇게 됐네요. 예, 대한항공도 그때 제가 최근에 또 칠글 나와서 이제 이것도 한 두세 번 나왔거든요, 칠글이. 그래서 그때도 이것도 똑같습니다. 이것도 예상치 전망은 또 상향이 됐는데 주가는 가지 못했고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파동을 주면서 흔들었잖아요. 흔드는 건 또 3호였고 또 3호가 들어왔잖아요. 어제 안 나왔지만 어제 저는 또 분할로 조금 나갔어요. 근데 좀 들고 있긴 한데 이게 공시가 떴더라고요. 채권발 회사채 발행인 것 같은데 저는 그 이제 그 정확한 그게 이제 시장에 호재인지 악재인지 모르잖아요. 근데 이제 이런 똑똑한 <laughs> 얘네들이 움직임으로 저는 파악을 했는데 3호 빼고 안 나가길래 그래서 저는 좀 더 가지고 있고 이게 뭐 아시아나 인수가 24년 뭐 얘기 나오는 것 같았는데 합병인가? 뭐 그런 얘기? 뭐 그런 거도 저는 뭐 그런 거를 재료로 막 그렇게 이제 매매를 하진 않지만 예, 일단 뭐 실적도 상향이 됐기 때문에 좀 더 들고 갈 생각이고 실적도 한번 볼까 싶기도 하네요. 오늘도 장이 다들 안 좋으셨겠죠? 이게 제가 봤을 때 이래 제 쇼츠를 봐도 코스닥 조회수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예, 지금 저는 코스닥을 손 뗀 지가 좀 오래됐어요. 이게 돈이 안 들어오고 맨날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돈이어서 저는 코스닥을 건들지 않고 있고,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칠글을 이렇게 좀 유의 있게 보시면 좋은 게 쉽게 이제 하락이 나도 조금 매수의 힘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이제 좀 탄력 받으면 좀 잘 올라가거든요. 한번 좀 조정이 와도 어찌 보면 지금 하락장도 아닌 것이 상승장도 아니잖아요. 어중간한 장이기 때문에 이런 칠글 수급 이렇게 이제 강하게 들어오는 이런 종목이 오히려 착 걸러내기가 좀 쉽기 쉬워요. 하락장에서. 상승장은 뭘 사도 다 오르는 장이고 하락장은 좀 골라내야 되는데, 거기서 유독 조금 이렇게 좀 끌어올리는 애들이 뭔가가 있는 거죠. 좀 찾아내기가 어떻게 보면 좀 쉽긴 쉬운데 그게 또 타이밍도 잘 찾아야 되고 어느 정도 시장도 좀 읽긴 읽어야 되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칠글 좀 자주 봐주세요. <laughs> 왜냐하면은 저는 이거 좀 채널이 성장하는 맛에 하고 이거 아직 뭐 유튜브 뭐 수익 같은 것도 없거든요. 그래서 제가 보는 데이터인데 좀 성장하는 재미가 있어야 하는데 요즘에는 보통 주식시장이 안 좋아서 그런가 구독자도 계속 감소하고 뭐 조회수도 안 나오고 좀 그러네요. 예, 당일 쇼츠는 그만할까 싶기도 하고 보시는 분들도 많이 없고, 칠끌이 어차피 제가 좀 주로 보는 편이고 쌍끌도 좀 보는 편이어서 쌍끌하고 요 칠끌 정도만 영상을 만들까 싶기도 하네요. 하기사 지금 어중간한 장에는 매매를 안 하시는 게 맞고, 주식은 제일 좋은 게 돈 모아놨다가 상승장이 할 때가 제일 편하게 돈을 벌죠. 머리 안 아프게. 그리고 칠끌 중에서도 어제 이게 현대차가 칠끌이 나왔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이게 현대차 이제 실적이 하향이 많이 됐거든요. 그래서 어제 막 그 칠끌 나왔다고 해서 좀 칠끌 중에서도 좀 걸러내는 방법이, 이게 진짜 좀 실적으로 가는 건지 무슨 이벤트로 가는 건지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이슈로 가는 건지, 그러니까 그런 걸 좀 구분하셔야 되는 게, 어제 같은 경우 뭐 인도 IPO 뭐 상장 끄는 것도 있고 막 그랬잖아요. 예, 그래서 들어온 수급일 수도 있고, 그리고 금투가 어제 96억 들어왔고, 여기서 외국계에서 JP모건이 한 10억, 20억 요래 들어왔거든요. 그런 거는 이제 진짜 그냥 지수 차익으로 들어온, 그래서 칠끌 중에서도 조금 구분하시려면은 요런 것까지 또 보셔야 되거든요. 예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제 JP모건이거든요. 순매수가 왔다리 갔다리 하잖아요. 막 48, 48, 48, 48, 48, 48 이렇게 하잖아요. 그 예수급은 그렇게 이제 투자로 들어온 돈은 아닐 가능성이 크거든요. 그러면 이제 어차피 칠끌을 단타로 하실 건 아니지만, 칠끌 났다고 해서 그 다음날 바로 막 단타로 들어가고 다음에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시면 안 된다 이겁니다. 이제 구분하는 방법이, 칠끌도 칠끌 나름 진짜로 실적이나 뭔가 투자를 위해서, 아니면 뭔가 이제 이슈가 나오기 전에 이제 우리가 모르는 정보가 있는 정보로 들어오는 돈일 것 같은 <laughs> 그걸 구분하기는 어렵겠지만, 예, 대충 그런 종목은 이제 보시다 보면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. 100% 걸러내는 거는 무리고, 예, 또 말이 길어졌는데 이거 한화시스템 느낌은 좋은데 이게 시간에서 체결이 안 되네요. 그럼 뭐 어쩔 수 없이 뭐 내일 아침에 혹시나 눌리면은 들어가 볼까. 아, 제가 또 뉴스를 안 봐가지고 이게 뭐 이슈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갑자기 연기금이 좀 들어오긴 했네요. 두 번 칠끌했으면 어느 정도 뭐가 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. 저는 이제 항상 60주선 아니면 이제 20주선, 예, 20주선을 지금 돌파했고 전환선도 지금 좀 다시 좀 돌파했거든요. 근데 이 종목의 특징은 조금 한번 튀고 좀 이런 식이기 때문에 길게는 가져갈 생각은 없네요. 제가 만약에 내일 장초 보고 들어간다면. 오늘 또 너무 많이 또 말씀드리는데, 옛날에 이제 유튜브 청할 때 이런 거 뭐지 질글이나 이런 거를 알려드리는 거를 조금 저는 좀 고지식 좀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좀 공개하기가 좀 그랬어요. 왜냐하면은 제 방법을 보고 이렇게 조금 따라 하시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. 좀 잘 안 가르쳐 주는 거, 어디 이제 노가다판 가도 사수들 좀 잘 안 가르쳐 주고 그러잖아요. 어깨 너머로 배워야 되고 그러잖아요. 그런 느낌이어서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걸 제가 이렇게 해도 영상 보시는 분도 몇 분 안 계시더라고요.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제 구독자 연령대를 보니까 나이가 다들 있으시더라고요. 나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자기 살아온 인생이 있으니까 자기만의 이제 생각이나 어떻게 보면 고집 이런 게 있으시니까 이런 거 봐도 따라하지 않으시는 것 같고, 영상도 어차피 많이 안 보시고, 그래서 이제 보시는 분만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, 저는 이제 그 생각을 좀 고쳐먹고 제가 이제 분석하고 몸에 이렇게 터득한 거를 조금씩 이렇게 <laughs> 조금 알려드리곤 있어요. 근데 이제 전문가도 아니고 주식에는 100% 정답이 없고 이래도 되고 저래도 되니까 흘려 들으시고 참고하시고 연말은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